어? 야.
날라리하마님 VIP 가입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스턴 걸렸지. 좀 때리다가 스턴. 기가 막혔다. One turn die. <laughs> 3초 컷? 세계 최고 맛집이지, 노콘기사는. 아이고, 우리 날라리 하마님 VIP 감사합니다. 아따, 맛있다. 깔끔했어. 아이고, 세계 최고 맛집 두 번째 아니신가? 걸렸어! 다이! <laughs> 야, 그 푸 본주님께서 이번에 예, 뭐 200만 다이아를 과금하신다는 소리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쿠리나 타임 1분 전입니다.
걸렸어! 걸렸어! 다이! <laughs> 뭔 놈의 맛집들이 이렇게 많냐, 어? 야, 봐봐, 여기서 여러분들. 예? 내가 만약에 자리채 뽑았잖아? 존나 아파, 진짜로. 스턴에다가 명중에다가 데미지 다 올라가는데 스턴 걸리면 또 추가 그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칼라드 불고 딱 들어봐. 야, 여기에다가 저기 린드 비올의 목걸이 스턴 적중 기가 막혀버리지. 진짜 이게 진짜 한손검이거든. 상상만 해도 그냥 데미지 뒤져버리겠네요. 그냥 진짜로 스턴 돌아버리면. 인정? 지금 그것만 딱 보고 있는데 와. 아, 진짜 그 그림이 최고의 한손검의 그건데, 임팩트인데. 여흥감 연스톤 빨간 턴 딱딱딱딱딱 쳐 허허허 쳤다 <laughs> 첫 쳐 쳐 쳐 첫 영감 탱탱탱 죽을라 그러네, 죽을라 그래. <laughs> 정신 못 차려버리네. <laughs> 정신 혼미하죠? 5 1 2 3 4 지금 맛집 첫 최고의 맛집 타이. <laughs> 좋습니다. 예? <laughs> 깔끔했다. 아, 얼마나 짜증날까.
구라평 미입력 3회 타임 5분 전입니다.
나름 이제 노콘기사 같은 경우도 한 1억 들어간 캐릭은 누가 딱 봐도, 예? 전설 변신 딱 뽑아있는 거 보면은 과금이 어느 정도 들어간 캐릭인데 그냥 지금 <laughs> <laughs> 저러다 장비 질러버린다고 이제. 몇 번 죽다 보면은 패배 원인을 분석하다 보면 이제 과금력이거든. 이제 저러다 과감하게 되죠. 예? 소니비 캐릭이 원래 전설 인형이 설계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설계 실패했어요. 예, 그런 경우가 굉장히 이례적인데 멘탈은 장난 아닌 것 같더라고요. 설계를 좀 많이 쳤거든요. 네, 뭐 노콘기사 같은 경우는 캐릭 팝니다. 아, 바츠 8섭이에요. 아, 전설 변신이요? 아이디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노콘기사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영광 come on. Come on baby. 아이고, 돌았어요. 예, 제가 목 껴드릴게요. 예, 몸빵 하겠습니다. 씨발, 뭐야. 잠깐만, 뭐가 터진 것 같다, 이도류가 저게? 씨발. 오오오. 잠깐만, 여기 빨간색 뭐가 터졌네. 저거 뭐야, 디버프. 존나 아프네, 저거 터지니까. <laughs> 아, 주홍이가 없었네. 아씨, 패배 원이 있었네. 아, 약이 없었어?
문주는 밉지 않아서 구독하고 있다. 넷마블 해서 건승해라.
아이고, 우리 노콘기사 형님 5만원 감사합니다. 예. 자, 노콘기사 형님, 제가 오늘 아까 상아탑에서 불과 얼마 안 돼갖고 두 번 죽였는데, 다음부터는, 예, 좀 못 본 척 테러하겠습니다, 형님.
전설각반 축하합니다.
인정? 예, 아, 노콘기사님 고맙습니다.
라고 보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예, 아까 좀 여기 하기 전에 한 두 번인가 또 죽였거든요. 아, 죄송하네요. 아, 다음번에 좀 못 본 척 할게요, 형님. 입금 완료. 좋습니다. 예.